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김해의 아파트로 왔습니다. 어머님을 위해서 아드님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거실에 설치를 하게 됐습니다. 보통 거실에, 이제 아파트에 오면 거실이나 방에 많이 하시는데, 보시면, 여기 이제 소파가 있고, 항상 그렇죠. 이렇게 TV가 있으면, 또 에어컨 옆에 지금 버탈을 해놓은 그 공간에 오늘 설치될 사이즈는 이렇게 C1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이제 뭐 특이사항이 없기 때문에 설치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네, 갑자기 설치하던 사우나가 사라졌습니다. <laughs> 다름이 아니고 이제 이쪽에 설치를 하다 보니까 이쪽 이 유리창 앞쪽에서 이쪽 앞쪽으로 튀어나오는 공간이 너무 많이 차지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소파를 약간 우측으로 밀고 소파 옆으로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아마 여기를 하게 되면 더 좋은 게 TV를 보면서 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설치를 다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설치가 원활하게 좀 빨리 끝났는 편입니다, 오늘은 이제. 근데 이제 아까 중간에 잠깐 보셨다시피, 사우나의 위치가, 거실 창을 등지고 있다가, 소파 옆으로 이동을 했는데, 어떻게 설치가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지금 측면에서 보고 있는데요. 원래는 여기 에어컨 옆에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앞쪽으로, 이 바닥 쪽에 앞쪽으로 너무 많이 튀어나오는 것 같아서 이쪽 소파를 약간 오른쪽으로 옮기고 사우나를 그 옆으로 놨습니다. 마침 잘 된 게 이제 보시면 앞에 이렇게 TV가 있죠. TV를 보면서 사우나를 하게 되면 좀 지루하지도 않고 이렇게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지금 이렇게 시운전하고 있는데요. 아우, 열감 언제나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저 앞에 TV가 이렇게 보이면 TV 소리 볼륨을 조금 높여서 이렇게 하면 TV를 보면서 뭐 드라마나 스포츠 같은 거 보면서 사우나를 하면 뭐 지루하지도 않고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어머님께서는 오늘 잠깐 병원에 가셨는데요. 이제 오늘부터 이제 멋진 추석 선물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저녁부터 이제 꾸준히 사용하셔서 건강관리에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김해 장유에서 아드님이 신청하신 어머님을 위한 사우나 설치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보셨다면 응원의 댓글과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영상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